예수의 증거는 대언의 영이라. 그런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이 계시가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주사 아버지를 알게 하시고, 계시가 주님에 대한 계시가 돼야 되는데, 계시가 점점 깊어지면 계시가 왜 필요해요? 주님 알려주기 위해서 필요한 거예요. 주님 알게 해주기 위해서. 믿습니까? 계시를 받은 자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나니라. 그 다음에 계시가 왜 필요해요? 자기를 알게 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예요. 자기를 이사야의 체험에 나오는 것처럼 화로 당하여 망하게 되었도다. 아, 나는 하나님 봤다. 니들은 봤어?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봤다. 나는 스랍 천사들을 봤는데 너 스랍 천사 날개가 몇 개인지 알아? 이게 아니고, 계시는 첫째는 하나님을 알게 만드는 거고, 두 번째는 자기를 알게 만드는 거. 그게 계시예요. 계시. 그래서 정말 어떤 사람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이 임하고, 정말 어떤 사람에게 예언의 영이 강하게 임하고, 정말 어떤 사람이 제대로 입신하게 되고, 그러면 이 사람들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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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깊이 알게 되고, 주님을 사랑하게 되고, 주님을 높이게 되고, 주님을 증거하게 되고, 주님을 예배하게 되고, 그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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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를 보게 되고 회개하고 깨어지고 변화되고. 믿습니까? 이게 계시라고. 이게 계시의 경로라고요. 정말 계시를 제대로 받는 사람이 이렇게 간다고. 근데 개인 예언들 정확하게 하고 뭐 예언들이 잘 맞고, 그런데 결국 가는 게 뭐냐면 자기가 얼마나 대단한 자인가, 자기가 얼마나 위대한 자인가, 이쪽으로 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고. 그게 왜 그러냐 그러면 계시의 영은 임했는데 그 속에 있는 근본적인 교만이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 교만이 계시의 방향 키가 되는 거예요. 이 교만이 계시의 방향 키가 돼가지고 이 사람들을 갖다가 자꾸 자기를 과대평가하는 예언들, 자꾸 자기를 과대평가하는 예언들, 그런 걸 스스로 받게 만드는 거예요. 뭐. 그런 사람들 많이 봤어요. 그 사람들이 양심, 꼭 그냥 처음부터 양심 역사하거나 막 이상하거나 이런 사람들이 아니에요. 영성도 좋고 기도 많이 하고 그런데 뭐 나중에 막 그쪽으로 가요. 천국 가서 막 그냥 얘기하시면 너는 바울보다 큰 자다. 그럼 벌써 잘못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너는 바울보다 큰 자다. 뭐 바울이 어떤 하나님의 사람인데 바울보다 커. 개똥도 아닌게. 무슨 바울보다 크고 뭐보다 크고. 그런 사람들을 많이 봤어요. 근데 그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양심 역사하는 사람하고는 전혀 다른 사람들이에요. 정확하게 성령을 받고 은사들을 받고 사역하고 이런 사람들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나중에는 자기에 대한 아주 대단한 응답들을 받아요. 그건 교만 때문에 스스로가 속은 겁니다. 교만 때문에 스스로가 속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계시를 그냥 뭐 양신 역사 아니냐, 아니냐 이거 분별하는 거 쉬워요. 근데 양신 역사가 아니고 성령께로부터는 예언의 은사를 내가 정말 받았다. 그런 성령께로부터 임하는 계시의 영이 내게 임했다. 그렇다고 끝난 게 아니에요. 그렇다고 끝난 게 아니고 내가 겸손한 자냐 교만한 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내가 교만한 자면 자꾸 자기에 대한 엄청난 것들을 받아요. 자기도 모르게 속아요. 자기에 대한 엄청난 것들을 받아요. 내가 겸손한 자면은 계시가 주님에 대한 계시가 돼버려요. 나에 대한 계시가 아니고, 나에 대한 계시가 아니고 주님에 대한 계시가 돼버려요. 그 다음에 계시가 나의 부족을 가르쳐주는 계시가 돼버려요. 내 부족이나 내가 고쳐야 될 거, 이걸 아는 계시가 돼버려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계시라는 것은 예수의 증거는 대언의 영이라. 예언의 영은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한 것이지. 예언의 영이 임했던 구약의 모든 선지자들이, 예언의 영이 임했던 구약의 모든 선지자들이 예수님을 증거했지. 그들이 자기를 증거했어요. 그들이 자기를 증거 아니라 다 예수님, 그들의 예언의 핵심은 미래에 오실 예수님이었고, 예수님을 부분 부분 자꾸 알게 하는 것이었고, 예수님을 증거하는 거였지. 그 자기가 아니라. 물론 내가 너를 열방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그 소명 같은 거 그럼 가르쳐 줄 수 있다고. 이런 차원을 넘어서 가지고 너무 자기에 대해서 대단한 걸 받는 거는 대부분은 잘못된 거라고. 교만이 스스로를 속인 거예요. 교만이 스스로를 속인 거예요. 계시의 목적은 우리를 알려주는 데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대단한 자인지 알려주는 데 있지 않습니다. 계시의 목적은 주님이 얼마나 위대하고 놀랍고 아름다운 분인가, 그것을 알려주는 데 있습니다. 믿습니까? 계시의 목적은. 그 다음에 두 번째 계시의 목적은 우리가 그 주님을 닮아야 되는데 우리는 얼마나 부족하고 뭐가 잘못됐는가, 무엇이 문제인가, 그걸 알려주는 데 있어요. 그걸 알려주는데. 물론 계시의 목적 중에 하나는 말씀의 의미를 밝히는 것에 있습니다. 그 말씀의 의미를 왜 밝혀요? 이건 이런 뜻이고 저건 저런 뜻이고, 아, 저런 사람들 모르는데 이건 진짜 이런 뜻이고, 그래서 유명한 설교자가 되고 교만해지라고 말씀의 의미를 가르쳐주는 게 아니고, 그 말씀이 빛이 되고 그 말씀이 거울이 돼서 우리 자신을 제대로 보라고. 말씀의 바른 의미를 가지고 그게 빛이 되고 그게 거울이 돼서 우리 자기 자신을 실제로 보라고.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그래 말씀드리는 거예요. 계시의 목적은 두 가지예요. 주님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주님의 영광, 우리 눈의 베일을 벗겨서 수건을 벗은 얼굴로 주의 영광을 보매 저와 같은 형상으로 와요. 바로 그것입니다. 계시의 목적은 우리의 눈을 열어서 자꾸 주님의 영광을 보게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계시의 목적은 우리를 자꾸 벌거벗기는 것입니다. 우리의 치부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우리를 벌거벗기는 것입니다. 만물이 우리를 상고하신 자의 눈앞에 벌거벗은 것처럼 드러나느니라. 계시의 시작이 말씀 아니에요? 성경이 계시 아니에요? 하나님 인간에게 주신 계시 아니에요? 성경이 학문이에요? 신학자들이 만들어낸 학문입니까? 서기관들이 만들어낸 학문입니까? 아니요. 사도와 선지자들을 통해서 주신 계시예요, 성경은. 믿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에 나서 어떤 건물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사람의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나니, 우리를 상고하신 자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처럼 드러나는 것처럼 그렇게 드러난다. 이거는 단순히 말씀의 기능을 보여주는 게 아니고 말씀이라는 것 자체가 계시의 가장 대표적인 나타남인 것을 생각할 때, 가장 권위 있는 또 가장 완전한 계시인 것을 생각할 때, 이것은 계시의 목적을, 그 뿌리를 보면 그냥 이 문자만 보지 말고 이 뿌리를 보게 되면 이 계시의 목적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계시의 목적은 뭐냐? 우리를 벌거벗기는 거예요. 믿습니까? 계시의 목적은 우리를 벌거벗기는 거예요. 그래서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고백하게 만드는 거예요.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복음의 시초부터 그런 거예요. 형제들아 우리 어찌할꼬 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게 계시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진짜 계시적인 사람은요, 겸손합니다. 성경에서 진짜 계시적인 사람이 누구예요? 다니엘이잖아요. 다니엘. 그죠? 뭐 신들이 지혜가 그 안에 있다 그러고 뭐 은밀한 일을 모르는 게 없고 뭐 다니엘이잖아요. 그 다니엘에서 나왔던 다니엘을 보세요. 얼마나 겸손한가. 이 도사가 아니잖아요. 다니엘 도사. 그래서 지팡이 하나 탁 실려간 척. 그거하고 완전히 이런 귀신 들린 잡동사니, 교사니, 뭐 도사니, 무당하고는 완전히 다르잖아요. 얼마나 겸손해요. 진짜 계시는요, 사람을 교만하게 만들지 않아요. 진짜 계시는요, 사람을 자꾸 겸손하게 만듭니다. 믿습니까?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요. 마음에 온유하고 겸손하신 예수님께로부터 계시가 오는데 그 계시를 받으면서 내가 점점 교만해진다? 그건 뭐가 이상한 거지.
진짜 계시는요, 사람을 점점 겸손하게 만듭니다. 믿습니까? 점점 겸손하게 만들어요.